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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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 간단하게 제가 형아기에 대해 근황을 좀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아기의 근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예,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근데 놀랬습니다. 제가 오바 떠는 게 아니고 정말 놀랬어요. 아니, 중고나라 사기로 사람이 이렇게 돼? 진짜 이 느낌으로. 일단 지금 유튜브에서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정확히 정지찬 중고나라라고 검색을 하셔서 약 3주 전, 그러니까 날짜로 따지면요, 날짜로 따지면은 4월 10일 날, 저번 달 10일 날 올라온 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월 10일 날 모두의 숲인가 그거, 아니 모두의 숲인가 동물의 숲인가 있지 그거, 닌텐도 스위치 게임팩을 살려고 했어요. 살려고 했는데 그 중고나라에 팔더라고요. 그때 막 가격이 막 오르고 있어가지고 나온 지 막 2, 3주밖에 안 됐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중고나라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누가 포항에서 동물의 숲을 판대요. 직거래는 65,000원 해주고 직거래가 아닐 경우에는 68,000원이래요. 내가 봤을 때는 일부러 포항으로 한 거야. 서울권이나 부산권만 잡아도, 서울, 부산, 대구 이렇게 세 군데만 잡아도 직거래 할 사람들이 많거든. 거기는 많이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부러 포항으로 잡고 직거래를 유도하지 않는 거지 일부러. 그래서 먼저 돈을 받으려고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68,000원을 입금을 했어요. 그 전에 신분증 인증 같은 거 싹 받고 했는데, 내가 그때가 아침 9시였는데 오늘 10시에서 11시쯤 보내겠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리고 제가 그날 밤샘 방송을 했어요. 그냥 막 메이플 하면서 막 이러면서 막 담 걸렸네. 아, 담 때문에 잠들었습니다. 입금을 하고. 근데 입금을 하고 일어났는데 5시인데도 운송장 번호가 안 와 있는 거야. 내가 분명 운송장 번호를 보내라고 했거든. 운송장 번호를 보내라고 했는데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한테 전화하기가 귀찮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 전화번호를 중고나라 오른쪽 아래 가시면 그 더치트라고 있어요. 거기에 전화번호나 계좌번호를 입력을 하면 나오거든요. 그 계좌번호와 그 핸드폰 번호로 된 최근에 신고된 3개월간의 신고 건수가 보여요. 근데 이제 내가 구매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사기 당하고서 뒤늦게 검색을 했는데 31건인 거야. 아, 당한 거지. 근데 계좌번호로 검색을 하니까 33건이더라고. 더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날 고소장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날 잽싸게 영상을 만들었어요. 영상을 만들어서 진짜 고소장 접수하러 가는 과정까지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인증 다 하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올렸어요. 그랬더니 영상을 올린 지 7분 뒤에 형아기가 연락이 왔습니다. 뭐라고 연락이 왔냐면 돈을 돌려주고 싶다고 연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모르고 2, 30분 지났어요. 근데 전화가 또 왔고 문자로 돈 돌려주고 싶다고 죄송하다고 막 이렇게 보내는 거야. 자기가 뭐 일본에 있는데 뭐 병원비가 없어서 사기를 쳤다 뭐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제가 뒤늦게 확인을 하고 전화를 했죠. 전화를 했는데 죄송하다, 본인 지금 일본에 있다, 만날 수가 없다, 죄송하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난 너 때문에 오늘 경찰서도 갔다 왔고 난 너 때문에 오늘 방송 준비해야 되는 거 하나도 못 하나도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소리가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입금 드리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계좌번호 알려줬어요. 근데 안 들어오더라? 그리고 한 2, 30분 뒤에 또 문자가 와요. 뭐라고 하냐면은, 죄송합니다, 제가 약국에서 약을 사버려서 드릴 돈이 없습니다. 친구한테 돈을 빌려서라도 내일 오전까지는 다시 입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됐어요. 그냥 무시했는데 다음날 됐는데 계좌를 봤어요? 없어요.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뭘 어째요. 여튼 그래서 걔가 돈을 안 보냈고 그 상태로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리고 제가 그 이후에도 얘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너 끝까지 안 보냈네? 기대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오기 때문에 그 이후로 가만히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경찰서에 한 번 더 방문을 해서 추가 진술을 했고요. 증거자료 제출까지 싹 다 했고 그 다음에 기다렸습니다. 근데 갑자기 인천으로 이관이 되는 거예요. 인천의 어떤 한 경찰서로 이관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담당자분 전화번호를 받아가지고 그분께 전화를 드렸는데 첫날에는 그분이 출타 중이셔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날 전화했는데 그분이 그 내용을 모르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출타 중이실 때 전화드렸었다, 누구누구 담당자님 맞으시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정지찬입니다. 그랬더니 정지찬, 네, 안녕하세요 이러시더라고. 그래서 여쭤봤는데 지금 그분 그 해외에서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셔서 지금 자가격리 중에 있어서 진술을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딱 16일인가 15일 정도 됐어요 벌써. 그래서 제가 오늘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여기서 덧붙일 설명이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 제가 그 사이에 계속 궁금해서 방송 키고서 방송하다가도 롤 하다가도 하다가 중고나라 들어가서 걔 전화번호랑 계좌번호를 검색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뭐가 있습니까? 더치트에서 사기 공유 건수가 31건이라고 나왔잖아요. 핸드폰으로 사기친 게 31건 나왔고 계좌번호로 사기친 게 33건이 나왔는데 계좌번호로 사기친 게 39건으로 늘었어요. 저한테 죄송합니다, 돈 보내드릴게요 이지라 하고서 또 사기를 더 친 거예요. 진짜 대단하지 얘는. 아니 진짜 나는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더치트에서 검색하니까 뭐라고 나온 줄 아세요 여러분들? 게임칩 사기. 나는 무슨 뭐 플레이스테이션 1 그거 이거 여기 카세트 테이프 꼽는 거 있잖아. 나 그거 사기 치는 줄 알았다니까 진짜로. 게임칩 사기 막 그렇게 돼 있어. 뭐 되게 포괄적으로 사기 쳤나봐 게임칩으로.
여러 가지 사기를 쳤나봐. 그래서 오늘 전화를 드렸어요. 전화를 드렸는데 나는 궁금하지. 그래서 진술 받았나 했더니 누구 혹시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했더니 정지찬입니다. 그랬더니 아, 그 땡 형학 씨한테 입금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네. 네. 아, 그분 검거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 나한테 연락을 안 줬는데? 혹시 진술하고 갔나요? 보통 진술을 하고 제가 합의를 안 해주면 땅땅땅 해서 그 재판 들어가요. 근데 그 사이 단계니까 저한테 연락이 올 줄 알았는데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예? 진술하고 갔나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분이 그 자꾸 피해 다니셔서 네, 도망 다니셨다가 저희가 얼마 전에 네, 그 검거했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얘가 진술을 안 하고 도망 다니다가 자가격리 기간이 끝났는데도 도망 다니다가 경찰이 직접 찾아가가지고 잡은 거지. 검거했어요. 검거해서 그래서 어떻게 됐냐 여쭤봤는데 지금 유치장에 있대요. 그래서 제가 결론이 뭐냐면요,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올렸잖아요. 제가 피해를 이 친구한테 68,000원의 피해를 봤는데, 제가 이거를 그 재밌게 만든다 그래가지고 이 사기당한 영상을 수익 창출을 했는데요. 수익 창출 금액이 사기당한 금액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92,000원인데 요 금액을 제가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아주 좀 얼마 안 되는 돈인데 좀 기부 좀 하고 싶어 가지고 전화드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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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장님한테서 전화 받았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뭐 이게 기부하게 된 취지가 그 유튜브에서 제가 영상을 찍는 사람인데 얼마 전에 사기를 당했어요.
네, 네,
그 온라인상에서 이제 그 물품 거래 사기를 당했는데 제가 이제 그 친구를 고소를 했는데 유튜브는 아무래도 자기 본인의 일상을 영상으로 만드는 일이잖아요.
아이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사기당했다는 거를 인터넷에 올렸는데 그게 조회수가 좀 나오면서 수익이 한 많이는 아닌데 한 9만 얼마나 9만 몇천 원 정도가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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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 돈이 아닌 것 같아서 좀 기부 좀 하고 좋은 데 쓰겠다. 이렇게 제가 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려 가지고 그래서 저희 그 이제 구독자분들 이름으로 해서 좀 기부를 하고 싶어서 그 계좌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좀 저희 그 구독자 유튜브 채널 이름이랑 해 가지고 네, 좀 남겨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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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저도 이 좋은 일 하는데 좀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아, 너무 감사하죠. 아니, 안 좋은 일 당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고. 아니, 저희는 근데 이제 저희가 그냥 한 십몇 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직 사단법이나 이런 게 없어서 기부금 영수증은 못 해드리거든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네네. 그러면 저희 그 단체, 저희가 뭐 하는 단체인지는 혹시 아시나요? 그 보호소 아이들 꺼내서 치료하고 입양 보내고 하는 이런 단체거든요.
네네네. 네, 팀장님께 들었어요.
아, 아, 네. 그럼 제가 저기 계좌 사진으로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네. 혹시 요거 그 이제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하는 사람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뭐 기부한 거 뭐 가짜 아니냐 뭐 이렇게 혹여나 말할 수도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네. 네. 네네. 음, 네네. 저희 카페가 있거든요. 유기동물 사랑봉사대라는 카페.
네.
거기에 보시면 저희 이제 매주 들어온 돈이랑 나가는 돈이랑 영수증까지 처리가 저희가 10년이 넘었는데도 지금 한 번도 잡음이 없던 게 저희는 진짜 단돈 1원도 따로 안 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거 얘기하시면 될 거예요.
아, 네.
유기동물 사랑봉사대라는 카페에 매주 한 번씩 금액이 다 정산이 돼서 들어온 거 나간 거 다 들어오거든요.
음. 아, 혹시 그냥 이 통화 내용을 그냥 시청자분들한테도 별 내용 오간 건 없지만 그냥 이제 들려줘도 상관없을까요?
음. 네.
애들이 제가 기부한 게 진짠지 아닌지를 못 믿어하는 애들도 있어서.
아, 네네. 저희 괜찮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유기동물 사랑봉사대라고요. 저희 활동하는 거에 주신 걸로 하면 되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계좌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좀 좋은 데 쓸 수 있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보내시고 난데 유튜브랑 저희한테도 성함이랑 가르쳐 주세요. 저희도 이제 올려야 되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냥 제가 잘 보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차피 그러려고 했어요. 예, 어차피 돈 벌려고 이거는 영상 올린 것도 아니었으니까 나야 어차피 68,000원은 얘한테 받으면 되고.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진짜 제가 이제 근 틀딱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이게 한마디만 좀 말씀드리자면은, 내가 68,000원을 사기를 당했다 그래가지고 이거에 자꾸 얽매이고 그런 신경 쓰고 힘들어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 소액이라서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누구한테는 큰 돈일 수도 있는데 이 돈에 자꾸 얽매이고 힘들어하고 신경 쓰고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을 못 하거든요. 그러면 68,000원을 사기를 당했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시급이 8,600원이야. 그럼 내가 이 일 때문에 신경 쓰고 뭐 하느라 내가 하루를 일을 못하면 그러면 거진 13만원, 14만원 정도의 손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인드 관리가 중요하다고. 돈이 얼마가 됐든 간에 사기 당하시면은 꼭 이게 잡을 놈은 잡고, 여러분들 할 거 탁 하고 그냥 기다리고 계시면 알아서 싹 해줍니다. 예? 요 정도로 싹. 자.